이거?
어.
그거 왜 잘해?
이거?
어, 그 개인기로 밀어봐.
이게 개인기라고?
그, 그 하면서 막 말투 있잖아.
아, 근데 나 요즘 밀고 싶은 말 있어요.
뭔가요?
유행어.
네.
약간. 약간 요즘 막 뭐 킹받네 아니면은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막 다들 그런 말. 근데 나는 그거 하나 밀고 싶어. 반댈세. 이걸 밀고 싶어.
안 돼?
반댈세.
반댈세.
반댈세. 이건 반댈세.
어. 어.
나 이거 반대. 왜?
그거.
반댈세.
다 싫어? 다, 다 반대야?
<laughs> 아니, 그건 아니고 근데 약간 그 말투가 되게 귀엽더라고요, 뭔가.
아.
그냥 토마스 기차? 반댈세. 그냥 뭔가 이런 게 약간 좀 살짝 밀고 싶더라고.
어, 괜찮, 괜찮은데?
어? 반댈세. 약간 이렇게 좀 킹받더라고. 반댈세.
살짝 고급다.
어, 어떻게? 반댈세. 어때요? 이거 그냥 계속 해볼까?
요, 요거 하는 거 하면 반댈세.
응. 반댈세. 반댈세.
<laughs> 귀여워.
그거 안 하실게요. 안 하실게요. 응.